동두천시 환경친화적 자동차 전용 주차구역의 화재 예방 및 안전시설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환경친화적 자동차 보급 활성화 정책으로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증가는 물론 충전시설 설치 확대로 관련 화재 사고가 크게 증가하는 추세에 있으며, 이로 인한 사고의 예방과 피해 복구 등 대응 방안의 필요성이 중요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전용주차구역 화재 예방은 물론 안전시설 지원에 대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여 시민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고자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5조에는 화재 예방 및 대응 계획의 수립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6조에는 안전시설 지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였고, 관계인에 대한 권고는 안 제7조에 담았으며, 안 제8조에서는 대응 매뉴얼 제작, 배포 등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9조에는 시장이 관계인 및 유관기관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명시하였습니다.